도봉구에 있는 다세대 주택에 나왔습니다. 천장을 다 뜯어 놓으셨고 지금 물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위층으로 올라가서 한번 검사를 해봐야 되는데 냉수만 아니었으면 좋겠네요. 계량기 하나 때문에 하나로 다 써가지고 냉수만 아니면 thank you인데 잠깐 봤는데 냉수인 것 같아요. <laughs> 일단 한번 올라가서 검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온수의 압력 나왔습니다. 온수의 압력 나왔고 잘 잡히네요. 온수는. 저 수도꼭지에서 밀려가지고 샌다고 좀 좋아했어요. 근데 아니네. 수도꼭지에서 밀려서 제대로 잠궈 놓고 나니까 안 셉니다. 여기가 집이 5개예요. 그래서 모든 집을 다 들려야 되는데 저 사모님께서 맨 밑에 지하실이 열쇠를 안 두고 가셨다고 그러네요. 어쨌거나 모든 밸브를 다 제어해야 될 것 같아요. 계량기 하나니까 집집마다 들려서 다 잠그고 그리고 냉수를 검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화장실로 들어왔습니다. 왜 화장실로 들어왔냐면은 지금 지하실에 사람이 안 계셔가지고 압력을 넣을 수가 없었어요. 압력을 넣을 수 없어가지고 지금 역으로, 지금 이 화장실 아래가 누수가 돼요, 정확히. 그래서 압력을 세게 넣으면 안 돼요. 압력을 세게 넣으면 계량기 한 개인 집들은 변기랑 보일러 뭐 이런 데 역으로 들어가 가지고 터져요. 그래서 지금 화장실 쪽에서 살살살살 해서 가스를 넣어버렸습니다. 공기도 안 넣고 물 좀 빼고 공기를 넣었어요. 공기를 넣었더니 여기서 <clears throat> 나오네요. 이 가스를 넣었고, 자, 보자. 자, 만땅 뜹니다. 만땅. 게다가 이거 뭐냐면은요, 테프론 안 감긴 것 같아요. 테프론이. 왜냐면은 가스를 딱 3kg만 넣었는데 여기서 부글부글부글부글 소리가 나요. 자, 다시.
테프론 감아보고 압력 잘 잡히면은, 아, 압력도 잡을 수도 없구나. 예, 다시 가스를 넣어보면 되겠네요. 테프론 감아서 한번 풀어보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한번 풀어보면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저는 이게 사가서 이제 오래됐으니까 PPC가 사가서 나사선이 없어져서 부러져 갖고 나사선이 없어진 줄 알았어요. 이 안에 박혀 있을 때는. 빼보니까 요 너머가 부러져 있네요. 예, 요 너머가 부러져 있어요. 이거 사모님께서 직접 교체하셨다고 그러는데 있는 힘껏 조이셨다고 그러네요. 있는 힘껏. 예, 있는 힘껏 조이셔가지고 그래서 부러졌나 봐요. 예, 참 보기 드문 경우지만 어쨌거나. 자, 수리는 다 해놨습니다. 수리는 전부 다 교체놨고, 이제 마감만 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백시멘트로 마감까지 다 해드렸습니다. 여기 현장 이렇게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